저도 6개나 재구매한 일체형 라텍스 슬이핑 속옷을 어서 보세요. 입으면 벗고 싶지 않을 거예요. 라텍스 소재로 피부에 완벽하게 밀착되고, 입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또한 군사를 잘 감싸주어 처짐과 벌어짐을 방지하고, 큰 가슴을 작게 보이게 하며, 작은 가슴은 모아져서 상체가 5kg 날씬해 보입니다. 초고탄력으로 100kg 이내라면 누구나 착용할 수 있습니다. 가슴 패드는 순면, 소재로 통기성이 좋아 덥지 않습니다. 넓은 어깨끈 디자인으로 흘러내리지 않으며, 노아이어 디자인으로 하루종일 입어도 조이는 느낌이 없습니다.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연속 착용하면 쉐이핑 효과를 볼수 있습니다. 친구가 이큰 가슴을 작게 보이게 하는 속옷을 추천해준 이후, 저도 작은 가슴에 옷 입는 즐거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입으면 완벽한 S자형 몸매가 됩니다. 지금 브랜드 창립 기념 행사 중으로 정품 보장 최대 50% 할인된 57,990원에 네 개. 오늘을 놓치면 다시 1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It's my